이것은 대통령실의 업무와 무관한 국정기획위원회에 대한 이야기 아닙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것에 대한 제 물음에 대한 답변, 잠깐만요. 제 질문 시간이니까 제 물음에 대한 답변이 아니죠. 제 질문이 지금 대통령실 관련과 뭐가 관련있냐 이런 질문이고 답변을 회피하는 거예요.
관계가 없습니다. 관계가 없습니다.
이상호로부터 김용의 체포영장 받았다는 간단한 질문에 안 받았으면 안 받았다고 하면 되는 거지.
네, 안 받았어요.
거기에 대해서 왜 답변을 얘기를 못하세요?
네, 안 받았다니까요.
직접 김현지한테 확인하셨어요?
네, 아니, 제가 확인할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보고받지 않았다는 걸 왜 확인합니까? 거기가 무슨 왕이라고, 거기가 김현지가 무슨 실세라고 거기 가서 확인합니까?
아, 근데 그럼 본인이 어떻게 아세요? 김현지 실장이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를 어떻게 아세요, 실장님이?
다 비서실장한테 보고하게 돼 있습니다.
어떻게 아세요? 확인을 안 했는데 어떻게 아시냐고요?
제가 보고받지 않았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보세요. 당시 김용과 친하면서 모든 것을 상의할 정도로 권한이 있고 위증교사분들하고도 같이 근무했고 위증교사분들을 인사로 챙겨줄 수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김현지밖에 더 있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저는 뭐 사실 다르게 생각하는데 의원님 답을 정해놓고 물어보셔서.
답을 정해놓는 게 아니라 재판 과정에서 다 그렇게 생각해요.
아니, 제 의견을 안 들으시잖아요. 제 질의, 제 답변을 들으시진 않으시잖아요.
김희호 씨 뭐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그 생각하시는 분이겠죠.
그럼 답변할 기회를 드릴게요.
제가 볼 때 생각하는 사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게 중요합니까, 저한테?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 중요합니까?
이거는 사법방해인 거죠.
아니, 그래도 답변할 기회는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 김용 재판에서 위증 관련된 말씀하세요.
답변할 기회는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피의자입니까?
충분히 하세요.
증인이면 증인으로 대우해 주십시오.
아니, 제 질문에 대해 가지고 질문을 회피하려고 하지 마시고 답변을
자, 마무리해 주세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답변 드려도 됩니까?
자, 조용히 해주세요.
국회의원 하시면서 국정감사 질문하는 자리에 있다고 함부로 말씀하실 입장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함부로 얘기 안 했어요, 저는.
법률비서관 하셨던 분으로서 제 이야기를 들으십시오.
물타기 하지 마십시오.
법률비서관 하셨던 분으로서 저는 국정감사 내내 의원님의 질의에 대해서 다 검토해봤습니다. 주로 김현지 부속실장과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만 하셨습니다. 저는 그렇다고 해서 의원님이 김건희 여사의 관계와 채해병 사건과의 관계가 덮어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니, 마음껏 해보십시오.
분명하게 지금 말씀드리게 두세요. 왜 남의 질의에 자꾸 답변에 협박합니까, 제가?
야당을 협박하는 거예요?
그건 윤석열 정부 때 하던 짓 아닙니까? 지금 말씀을 너무 지나치십니다, 의원님.
자, 비서실장님.
국정감사와 관계없는 질문으로 국정감사의 전선을 바꾸고 있지 않습니까?
제 질문에 대한 답변이 아니잖아요.
제가 답변 드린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답변까지 압박하십니까?
질문에 대한 답변이 아니고 저에 대해서
왜 답변을 압박하십니까?
자, 비서실장님.
강요하십니까?